아쌌어요. 배시원. 참 죄송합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, 특별 게스트입니다.
네, 특별게스트예요. 저희는 친구와 피스터볼 먹을, 먹을 겁니다.
자, 한번 먹어봅시다. 더럽게 안 가지네.
아, 근데, 어, 친구님! <laughs> 친구님, 욕은 하나 주지 마세요.
예? 예, 알아요.
욕은 하나 주지 마세요.
자, 짠, 짜란.
와.
와, 그 이거, 여기요. 반!
아.
어, 아! 음. 음? 야.
맛있다.
음. 약간, 어떤 맛이냐면, 약간 땅콩 맛이 되게 많이 나고,
아, 그, 초, 그, 빼빼로 아몬드를 그 녹여가지고, 그거를, 그거를 얼어가진 언 맛이야.
음, 음,
엄마, 언 맛이에요.
음.
빼빼로 아몬드를 녹여가지고, 그 다음에 얼어 만든 초콜릿 같아요.
결론은, 맛있다. <laughs> 십 점 만점에 구 점.
맛있습니다. 십 점 만점에 구천구백구십구 구구 블랙 점.
그러니까 네가 백만이 안, 아니, 구독자 백 명이 안 되는 거야, 이 자식아.
아, 오케이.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.
자, 입가심으로 먹어볼게요.
음.
찍어줘, 나도.
음.
자, 스프라이트는, 아, 이쪽, 이쪽, 이쪽. 또 이렇게 먹어야 제맛이거든요. 음, 맛있군요. 와우.
<laughs>
야, 이제 영상 끌까?
나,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<laughs> 자, 그럼 안녕.